예수 그리스도가 한 알의 썩은 밀알이 되셔서 오늘 여기 이렇게 교회당을 메운 우리들이라는 열매를 맺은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 우리가 오늘 성숙이란 단계에서 특별히 새 생명이라는 법칙을 마지막 법칙으로 제시하고 신자가 갖는 생활 규범으로 삼으려고 하는 깊은 저희도 이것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로마서 육 장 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주께서 죽으신 것은 오늘 우리를 새 생명 가운데 있게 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새 생명 가운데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한다고 하는 점입니다. 왜 아직도 해야 할 어떤 일이 우리에게 남아있는가? 그리고 그것은 무엇인가를 우리는 진지하고도 성실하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성서를 대할 때마다 그래도 좀 이해가 가는 것이 신약이고 이해가 잘 안 가는 쪽이 구약입니다. 옛 언약과 새 언약으로 나누어서 우리가 구약과 신약이라고 합니다. 구약은 무엇인가라고 물으면 보통 율법이라고 하고 신약은 복음이라고 우리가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 율법은 왜 주신 것인가 하는 부분을 오늘 언급될 필요가 있습니다. 새 생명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그분의 십자가의 죽음 안에서 함께 예수님과 죽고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나는 것이 세례의 의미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이젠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인된 모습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은 거예요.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새 생명으로 태어났어요. 새로운 생명으로 거듭나고 태어났다. 그런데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로마서 육 장 사 절에 보니까 마지막에 우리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새 생명 가운데 새롭게 태어나게 한다. 그게 끝이 아니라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한다. 새롭게 태어나는 것, 거듭나는 것이 끝이 아니라 이제 앞으로 출발이고 시작이라는 거예요. 새 생명으로 태어났다면 이제 앞으로 우리가 행할 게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걸 행하, 행해야 할까? 어떤 것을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가야 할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대표적인 것이 율법, 구약의 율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율법이란 것은 구약에 주어진 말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들에게 순종케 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부분들을 알려주시는 부분인데, 율법이란 것은 성서 여기저기에서 구원을 얻게 하지 못하고 우리로 정죄케 하기 위한 것이라고 진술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구 절에서 율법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은이 차별이 없느니라. 우리는 분명히 율법으로 구원을 얻은 자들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바로 그 메시지에 동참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는 신앙 고백을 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율법은 왜 주셨는가? 율법이 왜 우리를 정죄하는가 하는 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원을 얻은 자에게 율법이 어떤 가치가 있는가에 대해 이 부분을 오해하면 커다랗게 빗나가기 때문입니다. 율법이란 이런 것입니다. 일종의 약도와 같은 것입니다. 현재 이 자리에서 광화문에 있는 중앙정부 청사를 찾아가는 약도를 그리라고 하면 어디서부터 그리겠습니까? 우리 교회로부터 잠실 종합운동장 뒤 올림피로부터 반포대교 삼 호 터널을 지나 신세계 소공동 시청 앞에서 광화문 중앙정부 청사, 이렇게 약도를 그릴 것입니다. 그러면 교육부의 혜택을 초등학교까지만 받았으면 누구나 다 찾아갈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줘도 못 찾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시각장애인 경우입니다. 약도를 볼 수 없기 때문에 그에게는 약도가 아무 쓸데가 없습니다. 율법은 율법 자체를 지켜서 구원에 이르는 길인 것은 사실입니다. 약도를 우리에게 그려주는 것은 그 약도를 보고 목적지까지 찾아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그려준 지도입니다. 그래서 율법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의 자리로까지 가도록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성서는 끊임없이 율법이 우리를 사망에 이르도록 했다고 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다소 설명이 필요합니다. 그만큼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율법 자체가 우리에게 사망으로 결말짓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선한 율법이 우리 모두에게 도리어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했다는 것입니다. 같은 로마서 칠 장을 보면 이 부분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니라. 율법이 가입한 것은 죄로 죄되게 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선한 것이라고 합니다. 율법이 선한 것인데 그것이 왜 나에게 사망을 열매 맺게 했는가 하면 죄를 심히 죄되게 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이 뜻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예를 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벌판에서 방황하고 있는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분명한 목적지를 가지지 않고 이리저리 방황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사람이 왜 방황하는지 우리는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사람에게 약도를 주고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너는 이제부터 이 지도를 보고 광화문 앞에 있는 중앙정부 청사까지 와라. 그가 약도를 받아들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찾아가지요. 그런데 계속 헤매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내가 약도를 잘못 그려주었는가 하고 살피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보았더니 약도는 정확합니다. 그러면 왜 왔다 갔다 하는가 해서 나중에 자세히 살펴보았더니 시각장애인이었던 것입니다. 약도를 아무리 잘 그려둬도 설명을 잘했어도 그가 볼 수 없으니 그 약도를 어떻게 쓰겠습니까? 바로 이것이 율법이 가입하여 심히 죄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주지 않고 우리가 산책을 하는 모양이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율법을 주고 여기까지 오라고 명령을 내렸는데도 헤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살펴보았더니 시각장애인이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율법의 기능을 이야기하는데 율법의 기능, 첫 번째 기능을 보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죄가 무엇이고 선이 무엇인지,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존재가 되는지, 한마디로 생명의 길이 무엇인지 알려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생명의 길이 무엇이고 구원의 길이 무엇인지, 죄인의 길을 가지 않고 의인으로 사는 방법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그것을 순종해야 되는지 알려주는데, 문제는 하나님의 선한 뜻을 율법이 알려주고 생명의 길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데 우리가 그걸 지킬 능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건 내가 죄인인 걸 몰랐고 구원이 필요한 존재인지도 몰랐는데 율법을 통해서 내가 죄인이고 율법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구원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아는데 그 뜻을 지킬 능력이 내게 없다는 걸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영적인 맹인이고 소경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죽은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온전히 반응할 수 없는 영적인 시체라는 거예요. 아무리 약도를 자세히 그려도 볼 수 없는 자라면 그 약도를 따라갈 수 없는 것처럼 율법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걸 통해 생명의 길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알려주지만 우린 영적인 소경이기 때문에 그 율법에 따라 살할 수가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가 율법을 지킬 수 없는, 하나님의 뜻을 지킬 수 없는 영적인 죄인, 맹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준다. 그게 율법의 첫 번째 기능이에요. 생명의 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려주는데 우리가 그것을 온전히 지킬 수 없는 죄인이구나, 영적인 맹인이구나, 이걸 알게 해준다라는 거예요. 율법은 율법 자체로서 정죄를 선언하고 있는 물건이 아니고 우리를 유혹하려고 준 것도 아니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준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시각장애인이기 때문에 그려준 약도가 정확하면 그만큼 우리가 시각에 장애가 있는 장애자인 것이 폭로되고 말았다는 것이 성서가 말씀하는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는 선언입니다. 율법을 주어봤자 율법을 지킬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약도를 아무리 잘 그려주어도 찾아갈 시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율법의 행위로 그 앞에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다는 선언이 떨어진 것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이 생겼습니다. 약도를 주어 목적지에 도달하게 하기 이전에 눈을 뜨게 하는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약도를 잘 그려서 눈을 뜨게 하는 것을 보았습니까? 그런 법칙은 없습니다. 눈을 따로 수술을 해서 뜨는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눈을 뜨게 하기 위하여 오신 것입니다. 영적으로 죽어서 하나님과 관계가 없이 이방인 된 우리를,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시고 살아나게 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출생시키기 위하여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눈을 떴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옛날에는 눈 감고 헤매다가 이제는 눈 뜨고 헤매십니까? 여기가 성서가 우리에게 묻는 자리인 것입니다. 너는 새 생명을 얻었느니라. 눈을 떴느니라. 하나님이 누군지 알고 인생이 무엇인지 알고 내 죄가 있는 줄 아는 유일한 자들이니라. 그러니 이제부터 어떻게 살아야 하겠느냐? 이제 그렇게 질문을 해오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뜻밖에도 출발해야 될 지점에 서서 우리가 옛날에 받아든 약도, 그때는 시각장애인이었기 때문에 둘둘 말아 지팡이로 짚고 다녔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한 일입니다. 그래도 다른 사람들보다는 조금 낫습니다. 지팡이가 된 약도 덕분에 계단에서 넘어지지 않고 구덩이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전에는 약도가 했어야 했던 일을 하나도 몰랐던 것입니다. 율법이 무엇을 위하여 쓰인 지도서인지 시각장애인이었기 때문에 몰랐습니다. 그래서 소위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우리나 동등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을 얻는다는 선언이 떨어진 것입니다.
이제 눈을 떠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뭐라고 있어야 합니까? 이제야말로 약도가 필요하게 됩니다. 여기에 율법의 두 번째 기능이 나오는 거예요. 영적으로 죽은 자고 시체이고 맹인이기 때문에 율법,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무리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생명의 길을 우리에게 일러줬어도, 하나님의 선한 뜻이 무엇인지 알려줘도 우리가 그거 알아먹지 못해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심으로 우리의 그 영적인 시체, 영적으로 죽은 우리를 다시 부활케, 다시 살아나게, 소생케 하시고 영적인 맹인인 우리의 눈을 뜨게 하셨어요. 성령님이 역사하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오심으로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다시 승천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님이 오셨고 그 성령님이 영적으로 다시 새롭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영적인 맹인이었던 우리가 드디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됐다. 율법에 대해서 보고 깨달을 수 있게 되었다. 그래서 이제는 율법을 보지 못한 자에서 율법을 볼 수 있는 자가 되어서 율법을 통해서 아, 이게 하나님의 선한 뜻이고 이게 생명의 길이고 이게 구원의 길이고 저게 사망의 길이구나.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저것이 하나님이 원치 않는 죄의 길이구나. 이걸 이제 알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율법의 두 번째 기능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러한 영적인 지혜와 지식을 우리에게 허락한 거란 말이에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켜야 할 규례, 그것을 이제는 우리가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불행히도 우리들은 이걸 제쳐놓고 누구 눈이 더 큰가를 비교해보고 앉아만 있습니다. 누구 시력이 좋은가를 가지고 싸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뜬 눈으로 도착해야 될 자리까지 하나님의 요구사항인 율법을 따라가야 할 일이 남아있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 이야기를 이렇게 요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할 일이 태산 같은 우리들입니다. 눈이 뜬 것은 몹시 축하할 일이고 감격할 일입니다. 그러나 뜬 그 자리가 떴다는 것 자체 때문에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가 이 서울 송파구 잠실동 갑자기 광화문에 있는 중앙정부 청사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눈을 떠서 보니까 우리가 어디에 있습니까? 한심한 곳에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제일 많은 실망은 내가 예수를 알고 영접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믿는 자와 별로 다를 것이 없다는 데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여기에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눈을 떴을 뿐 그들보다 한 걸음도 더 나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눈을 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가야 할 곳을 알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가야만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가는 생활이 우리들에게 강력하게 요구되고 있는 것입니다. 새 생명을 얻으셨습니까? 감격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기뻐하십시오. 그리고 두려워 떨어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에게 주어진 갈 길을 명령받고 있는 사람들인 줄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성서가 요구하는 것들을 올바로 듣고 다 순종하고 반드시 이뤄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주 너의 하나님만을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 말씀을 다 이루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에서 더 나아가라고 성서는 요구하고 있습니다. 내 이웃에 대하여 미련한 자라고 욕하지 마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것을 우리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 같은 사랑을 내가 내 이웃을 위하여 실천해야 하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바로 이것이 새 생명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요구되고 있는 성숙의 근본적인 실천입니다. 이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영적인 소경에서 영적으로 눈을 뜨는 사람이 되었어요. 새 생명을 얻은 자가 되었어요. 이젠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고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영적으로 눈을 뜨고 첫 번째 우리가 발견하는 것이 뭐냐면은 현재 나의 위치. 아, 내가 지금 요 모양 요 꼴이구나. 내가 참으로 죄인된 자리에 있었구나. 이젠 말씀의 약도에 따라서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지. 이렇게 결심하면서 새 생명을 얻은 자, 영적으로 눈을 뜬 사람으로서 합당한 자리에 살기 위해서, 합당한 자리에 가기 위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그러한 소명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는 추수가 무엇인지를 아는 자로 우리는 초대받았습니다. 우리는 새로 거듭난 자요, 새 생명을 소유한 자요, 지금이라도 죽으면 천국에 올라가 더불어 살면서 만나볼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새 생명을 주신 뜻이 어디에 있느냐 하는 것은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은, 우리의 생명이 보존되어 있는 동안은 열심히 그 앞에 바쳐서 살아야 하는 삶인 줄 깨우쳐야 하는 것입니다. 기뻐하고 감격하는 것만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보고 주를 뒤쫓게 하기 위하여 나를 부인하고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쫓으라고 요구하시는 그 길을 걷도록 오늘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감사로 끝내지 마십시오. 헌신으로 끝내십시오. 감격으로 끝내지 마십시오. 결심으로 끝내십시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여 주의 죽으심 때문에 감격했던 어떤 심령도 이 복된 결심을 하기 바랍니다. 새 생명을 얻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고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새 생명을 얻었다. 예수님을 믿었다는 거잖아요. 영접했다라는 거잖아요. 그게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새 생명을 얻은 자로서 감사하고 기뻐해야 돼요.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그 새 생명 얻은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성숙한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는 우리의 결심도 필요하고 우리의 노력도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결심과 노력이 전부는 아니지만 그러한 결심을 하고 그러한 노력을 하고 은혜 가운데 그렇게 나아가다 보면 조금씩 더 성숙해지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질 것이고, 우리가 매일매일 넘어지잖아요. 매일매일 새롭게 결심하고 매일매일 새롭게 다시 결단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